잘 먹겠습니다. 먼저 드시고 드려야 되나?
기본적인 예의지 그게.
진짜 꼰대네요.
뭐라 했어 지금?
아닙니다. 혼잣말 한 것 같습니다.
다 들리기 이거 다 들었는데. 맞아, 진짜 꼰대야. 내 관상을 좀 보는데 딱 보니까 니 어이?
네. 네.
어디 보노?
또 시청자분들 제 이제 관상도 보셔야 되니까.
가수야?
달려가던 말 없어, 우린 널
니 노래야?
네.
모르겠는데.
죄송합니다.
내가 그 티비를 잘 안 봤어.
몰라, 우린 잘.
모르겠는데. 내가 티
Come and go.
모르겠는데.
죄송합니다.
이름 뭐야?
저 권세권의 은혜 은자 왕비비 해서 권은비입니다.
좋았어. 처음이야.
성공.
그러면 그 뭐 저 본명이야? 권은비가?
네, 본명입니다.
어, 뭐 보통 뭐, 뭐 가수들 뭐 보면은 그 저 활동명인가 뭐, 뭐 그런 거 쓰대? 가짜 이름을?
아, 꼰대희 같은 그런 예명.
뭔 소리야?
죄송합니다.
아, 텐션 좋은데? 어? 아, 좋아.